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뮤콘 예술감독을 맡게 된 작곡가 겸 프로듀서 윤상입니다. 먼저 2020 서울 뮤직페어 뮤콘 온라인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실 글쎄요, 어울리는 얘기가 아닐지 모르겠지만 가끔 특히 최근에 요즘 같은 세상에 음악을 논할 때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이럴 때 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 저도 좀 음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떤 말도 변명이 되는 듯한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지금 고통받고 계신 자영업자, 소상공인, 그런데 그 고통의 무게는 서로 가늠할 수 없을 만큼 지금 우리 모두가 함께 그런 현실 속에서 힘듦과 고통을 느끼고 있는 것이 또 사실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대중음악계도 여느 분야와 마찬가지로 겪어보지 못한 그런 어려움을 처하고 있는데요. 사실 대중과 직접적으로 만나고 소통해야 하는 그런 특성상, 이런 대중음악과 대중예술인들의 특성상 그런 종사자들에게는 코로나 사태가 또 그 어느 분야만큼 치명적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또 우리는 대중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줘야 할 그런 역할을 갖고 있다는 것. 역설적이지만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대중문화예술인들은 또 위로라는 화두를 저희가 외면할 수 없는 것도 현실입니다. 우리에게 던져진 숙제는 과연 이런 인터넷을 통한 교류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가를 고민해야 할 시점 같습니다. 여전히 한계는 존재하겠죠. 특히 단순히 정보만 교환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정서적인 교감이 핵심인, 그런 교감이 핵심인 우리 대중음악의 특성상 현재 수준 이상의 그런 기술과 아이디어가 어느 때보다 더 절실히 요구되고 있기도 합니다. 기술 개발 자체는 엔지니어분들의 몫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 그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함께 교감하는 것은 예술가들의 몫이겠죠. 한국은 IT 강국답게 관련 인프라들을 활용해서 K-POP 스타들의 언택트 공연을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시도하기도 했고 또 성공시켰습니다. SM엔터테인먼트, 또 JYP, 빅히트 등 국내 기획사들이 이 분야에서 아주 선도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특히나 공연이라는 것은 청각적인 만족뿐만 아니라 현장감을 느끼는 그런 참여와 체험의 영역인 까닭에 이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지금보다 그 이상의 새로운 경험을 분명히 우리가 제공할 수 있어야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뮤콘 컨퍼런스 기간 중에 이 주제로 아주 다양한 논의들이 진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대중음악계 역시 길게는 10년, 짧게는 5년 이런 식으로 미래를 내다보고 계획을 했었다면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앞당겨서 좀 더 새로운 것들을 우리 현실 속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어느 때보다 필요한데요. 우리 서로 화면을 보고 있는 모든 여러분들 응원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반갑다는 말씀, 관심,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방역수칙을 지켜주시면서 뮤콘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있는 모든 음악팬 여러분들 역시 감사의 마음을 이 자리를 통해서.